나는 근돼왕이다. 육개장사발면을 냄비에 끓일 예정이다. 정지선 셰프의 40초 라면에서 40초를 따오고 노무현 전 대통령 청와대 라면에 끓이는 법을 따와서 면을 40초 뒤에 건져내고 국물에 계란을 반숙까지 익힌 후 면에 부어 통후추를 갈아 뿌리는 레시피다. 이 레시피는 구독자 한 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포장을 제거하고 그릇에다가 내용물을 덜어서 용기를 비운다. 물의 양은 면을 뺀 상태에서 표시선까지 물을 맞춘다. 용량을 보니 딱 450ml 되더라. 원래 끓는 물을 내용물 있는 상태에서 표시선까지 붓지만 물을 끓이면서 증발하는 것을 생각하면 딱 맞는 것 같다. 이대로 냄비에 붓고 끓인다. 분말 스프 넣어주고 타이머 스타트! 타이머가 울렸다. 면만 건져낸다. 계란 투하! 이제 통후추를 갈아준다. 완성! 계란을 찢어준다. 그리고 먹는다. 아래 영상을 누르셔서 풀영상으로 시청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